여기 나와 있는 그대로 비록 검으나 아름다우니, 이렇게 말씀의 제목을 정했습니다. 비록 검으나 아름다우니. 아가서는 우리가 잘 다루지 않는 그런 말씀인 것 같아요. 시가서로 분류가 되어 있는 노래 중에 노래라는 제목을 가지고 있는 성경 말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전통적으로 지금, 지금, 지금까지도 교회와 하나님의, 하나님과의 사랑에 대해서 노래를 하는 성경입니다. 교회와 그리스도에 대한 사랑이 어떠한 것인가, 얼마나 친밀하고 얼마나 깊고 얼마나 아름다운가를 노래하는 그런 시입니다. 이 시는 솔로몬이 쓴 것으로 시작합니다. 솔로몬은 하나님께서 인정하신 지혜로운 사람들 중에 가장 지혜로운 사람이었습니다. 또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여디디야라는 이름을 받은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께 사랑을 받고 체험하면서 인간이 표현할 수 있는 모든 지식 또 모든 지혜를 가지고 하나님과 교회의 사랑을 표현한 노래입니다. 그런데 이것은 솔로몬이 체험적으로 겪어보고 나서 쓴 노래입니다. 우리는 타인이 쓴 노래, 또 타인이 쓴 시를 쉽게 이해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런데 우리도 그와 비슷한 상황에 놓이게 되거나 혹은 그런 같은 경험을 하게 될 때에는 우리는 이 내용을 이해할 수 있게 됩니다. 세상 유행가들이 많이 나와 있죠. 유행가들의 대부분은 사랑에 대한 노래들이고요. 그 중에서 많은 노래들이 다 이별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그때가 제일 강력하게 이 마음을 요동치게 만드는 때라서 그런 것 같습니다. 그런데 평상시에는 그 노래들이 별로 와닿지 않다가 내게도 그런 일들이 일어날 때는 그 노래 가사, 들었던 노래 가사들이 생각나면서 아, 이런 노래였구나 라고 이렇게 어, 자기에게도 그 체험적으로 이런 노래들이 다가오게 되는데, 마치 이 아가서에 기록되어 있는 사랑의 노래들도 그냥 하나의 남의 노래, 남의 사랑 노래 이렇게 여겨지다가 남의 사랑 이야기 이렇게 읽다가 내가 직접 이것을 내 눈으로 보고 또 내가 직접 경험하게 되면은 그때에는 아, 이 노래가 그런 뜻이었구나 라고 이렇게 깨달아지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노래를 우리에게 주셔서 성도가 어떻게 하나님을, 교회가 어떻게 하나님을 사랑해야 하느냐, 또 하나님께서 어떻게 교회를 이렇게 친밀하게 사랑하고 계시는가에 대해서 가르쳐 주십니다. 시간이 많지 않고 또 제가 오늘 나누고자 하고 하는 말씀의 이 오 절의 말씀, 비록 검으나 아름다우니 라는 이 말씀이 저는 이번 사경회에서 제 눈에, 제 귀에 이루어졌습니다. 그 모습을 보면서 제가 받은 은혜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지금 이것을 말하고 있는 사람은 우리가 아시는 대로 술람미 여인입니다. 술람미 여인은 피부가 검은 사람으로 소개되어 있습니다. 왜 검냐라고 하는 내용은 그 다음 육 절에서 소개가 됩니다. 원래 태어날 때부터 검은 건 아니었지만 일을 너무 많이 하다 보니까 햇빛에 그을려서 내 피부가 검게 까맣게 타버렸다, 그을렸다 라고 이렇게 소개합니다. 일을 너무 많이 해서 까맣게 타는 것. 오늘 우리 한국에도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학부모님들을 다 오라 부르면 어떤 어머님들은 피부가 하얗고 어떤 어머님들은 그 중에 피부가 검은 분들이 계십니다. 보통 시골에 있는 아줌마들이 피부가 상대적으로 그냥 볼 땐 모르지만 같이 모아놓으면 좀 더 까매 보입니다. 이것을 바라보는 우리 자녀들은 우리 엄마가 다른 엄마들보다 더 피부가 까맣다, 또 옷을 입은 것을 보니 행색이 왜 저러냐 하면서 외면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사람들이 볼 때에 이 모습은 촌스럽고 좀 낡아 보이고 좀 초라해 보이고 이러한 모습으로 우리에게 보입니다. 이 검다는 것은 바로 그러한 초라함, 또 그런 빛바랜 그런 이 이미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냥 색깔만 까맣다는 말이 아닙니다. 고생의 흔적이 남아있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하나님을 위해서 그렇게 피부가 그을린, 그래서 봉사하느라 차마 자신의 용모를 다 챙기지 못하고 그저 중슬슬하게 또 초라하게 그냥 평범하게 이렇게 별로 꾸미지 못한, 남들은 다 화려하게 꾸민, 꾸몄는데 혼자 스스로 거기까지는 다 챙기지 못한 그러한 중슬슬함, 그러한 혹은 초라함, 이런 것이 바로 여기서 말하는 검다라는 의미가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예루살렘의 딸들아 라고 이렇게 말하는데, 예루살렘의 딸들은 성도들, 다른 성도들이라 말할 수 있겠습니다. 성도들, 성도들이여, 내가 비록 행색은 이렇게 까맣지만, 내가 행색은 비록 이렇게 초라하지만, 그렇지만 나는 아름답습니다 라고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가진 아름다움은 외모에 있지 않습니다. 성도가 가진 아름다움도 외모에 있지 않습니다. 교회가 가진 아름다움도 외모에 있지 않습니다. 정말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아름답고 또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사랑스러운 것은 그 외모가 아닌 그 안에 있는 내모입니다. 안에 있는 내적인 사람입니다. 내적인 모양입니다. 성도들이 이 세상에서 살 때에는 똑같이 안 믿는 사람과 똑같이 똑같은 음식을 먹고 또 일을 할 때도 똑같은 일들을 합니다. 그냥 겉으로 볼 때는 별로 다르지 않아 보이지만 하나님의 안목에서, 하나님의 시선에서는 그 어떤 사람들보다도 더 존귀하고 더 빛나고 더 아름다운 사람들이 바로 성도들입니다. 이 성도들은 하나님께서 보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옷을 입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아름답습니다. 비록 겉으로 볼 때는 아무렇지 별로 예쁘다고 하거나 혹은 뭐 아름답다고 칭송할 만하거나 그런 모습이 전혀 없다 하더라도 오히려 왜 저렇게 입었지? 아, 왜 저렇지? 라고 할 만한 흉을 볼 만한 그런 이 허점들이 있어 보인다 할지라도 하나님 보실 때는 그의 그 허스름함, 그의 그 허름함, 그의 초라함이 훨씬 더 아름답다라는 말씀입니다. 그것을 비유하기를 게달의 장막 같으나 솔로몬의 휘장 같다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게달의 장막은 양치기들이 쓰는 텐트를 말합니다. 장막입니다. 그래서 거칠고 또 때타고 어둡습니다.
반대로 솔로몬의 휘장은, 솔로몬은 재산이 많은 사람입니다. 이 세상에 표현할 수 있는 그 어떤 화려함을 다 거기다가 때려 박았을 겁니다. 그래서 보드라움을 따지자면 세상에서 가장 부드러운 휘장이었을 것이며, 빛으로 따지자면 세상에서 가장 빛나는 빛을 내고, 또 호화로움을 따지자면 세상에서 가장 호화로운 금이나 보석 아끼지 않는 그러한 휘장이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겉으로 볼 때에는 그렇게 거칠고 그렇게 허름해 보이고 그렇게 어두워 보일지라도, 그러나 사실 그 속에는 솔로몬의 휘장같이 부드럽고 빛나는 그러한 아름다움이 자기에게 있다라고 이렇게 사람들에게 소개하는 겁니다. 여러분, 저는 솔로몬의 아내인데요. 제가 겉모습 보기에는 이렇게 초라하고 행색이 누추하지만, 그렇지만 제 아내는요, 솔로몬 왕의 그 휘장과 같은 부드러움과 빛나는 아름다움이 있어요 라고 이렇게 스스로 자기를 자랑하는 것입니다. 자기를 소개합니다. 저는 우리 성도님들이, 성도가 자랑해야 할 것이 바로 요 한 가지, 내가 그리스도로 옷 입었다는 것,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살아 계시다는 것, 이것이 우리의 자랑이 되어야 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 세상에 불태우면 사라질 것들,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답다고 여기시지 않을 것들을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아름답다고 자랑하실 만한 것들을 내가 좀 자랑스럽게 여기면 좋겠어요. 이번 사경회 때 우리 교회가 점심을 하루 맡아서 봉사를 했지요. 그 봉사를 하면서 모든 교단의 이 성도님들과 목회자들을 점심 한 끼로 섬기기까지 많은 우여곡절이 있었고 그 이면에는 많은 고난과 수고가 있었습니다. 제가 그 모습을 이제 조리하는 모습, 준비하는 모습을 보면서 또 함께 예배하고 봉사하고 나오면서 제 눈에 응한 말씀이라고 소개를 드렸지요. 아침부터 새벽부터 일해야 했기 때문에 예배하러 가는 복장이 노동복과 흡사한 별로 꾸며 입지 못한 그런 옷이었을 겁니다. 다른 성도님들은 그냥 예배만 하러 오기 때문에 뭐 귀걸이, 뭐 반짝반짝한 거, 화려한 거, 밝은 거 그런 거 다 입고 오지만 우리 교회 성도님들은 봉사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게 화려하게 입고 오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 중에서 초라하게 보일지도 모르겠습니다. 또 주님을 위해서 많이 수고하였기 때문에 아침부터 초췌한 얼굴 이렇게 보였을지 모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보시기에는 바로 그렇게 자기를 위하여 수고하는 그 수고 때문에 초라해진 그 외면이 바로 이렇게 술람미 여인이 스스로를 자랑스럽게 여겼던 비록 검으나 아름다움이 우리 성도님들의 그 봉사의 손길 속에 있었다는 것입니다. 저는 그 모습을 보면서 아, 솔로몬이 노래한 이 아름다움이 여기에 있구나. 그것을 누가 알까? 누가 알까? 누가 얼마나 알아줄까? 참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들은 비록 검지만, 비록 그렇게 행색이 누추하고 초라했지만, 그러나 누구보다도 아름다우셨고 하나님 보시기에 가장 사랑스러운 모습으로 어제 우리는 함께 예배했었다는 사실을 알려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러니 이제 앞으로 더욱더 여러분들의 외모보다도 하나님을 위하여 수고하는 그 손길을 더욱 자랑스럽게 여기고 그것이 더 아름답다는 사실을 반드시 기억하시면서 봉사의 즐거움으로 하나님께 더욱 예배하는 그리스도의 교회로 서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주님을 위하여 수고하느라, 수십 년 수고하느라, 한평생 수고하느라 그 뼈가 꺾이고 또 피부가 주름졌습니다. 또 검게 그을리기도 했습니다. 그리하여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 사람들에게 고운 모양도 없어서 귀하게 여김받지 못했던 것처럼 우리도 외모로 볼 때에는 사람들이 존중해주거나 또 떠받들어 줄 만한 그러한 풍채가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 안에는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보배가 이 질그릇 안에 담겨 있으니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우리를 통하여 이 세상에 많은 선한 일들을 베푸시니 어제는 우리가 주님의 이름으로 함께 음식을 봉사하였습니다. 주님, 이 모습이 마치 그 행색이 초라하지만 그러나 그 내면엔 더욱더 빛나는 아름다움을 가지고 하나님을 예배했던 모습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주님, 바라건대 우리의 모든 일생이 비록 검으나 아름다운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하나님 앞에서 누가 뭐라 하든지 자부심을 가지고 더욱더 열심을 내어 예배하고 주님을 섬기는 우리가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